두 실수 x, y에 대하여 요 명제가 참일 때 a의 최대값을 구해 보겠습니다. 자, 명제가 참이라면 대우도 참이니까요. 대우를 먼저 해볼게요. 요거를 순서를 바꾸면서 부정, 이거 또는은 뭐예요? 그리고, 그리고로 바뀌고, 얘도 부정을 해주면 부정을 해주면 부정이 바뀌면서 등호까지 요것이면, 이 순서 바뀌면 이 P이면 Q이다 명제의 대우는요, not Q이면 not P이다 되니까 이 뒤에 있는 게 앞으로 가면서 부정하고요. 앞에 있는 게 뒤로 가면서 또 부정하겠습니다. X 플러스 Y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요것이다. 이것도 참이 되는 거죠. 원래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라고 그랬어요. 같이 논다고 했어요. 원래 명제와 대우는 같이 노니까 얘가 참이 돼요. 그러니까요, 얘와 얘를 그대로 더해 보겠습니다. 좌변끼리 더해 보겠어요. 부등호는 그대로 유지되면서 우변끼리 더해 보겠습니다. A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어, 지금 얘가 지금 얘를 하나로 치환해 보면요. 얘를 이제 하나로 이제 치, 치환해 볼게요. 이걸 large x라고 놔보고요. 이것도 이제 large x라고 이렇게 놔볼게요. 우리가 참이 되려면 뒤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게 이제 뭐예요? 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걸 품어줘야 돼요. large x가 a 플러스 a 플러스 일보다 더 작다. 그러니까 여기죠. 품어줘야 되니까 여기 있어야 되겠죠. a 플러스 일이 삼보다는 더 작은 데 있어야지 품어줘야 되는 거죠. 뒤에 있는 게 앞에 있는 걸 품어줘야 됩니다. 이걸 large x 수직선이라고 놓으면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럼 이 관계가 성립해야 되니까 a 플러스 일은 삼보다 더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래서 a는 이 이하다. 그래서 a의 최대값은 이 이하니까 최대값은 a의 최대값은 이가 되겠습니다.